새로 이사한 집은 매일같이 벽에서 쿵쿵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그래서 너무 시끄러워 한번 옆집을 찾아갔지만 정말 신기하게도 그 집은 빈집으로 사람이 없던 상태였다. 도대체 사람도 없는데 어떻게 벽에서 쿵쿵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걸까? 그러다 문득 이쪽 세계에 관심이 많은 친구가 생각나서 집으로 초대를 했다. 그리고 잠시 후 역시나 벽에서부터 쿵쿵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들었어? 옆집엔 아무도 안 사는데 자꾸 저렇게 쿵쿵 소리가 난다니까? 이상하네. 역시 내가 볼 땐 이건 심령 현상이 분명해. 너네 집 들어올 때 기가 좀 쎄하긴 했거든. 야, 괜히 겁주지 말고 잘 좀 살펴봐봐. 근데 희한하네. 쿵 소리가 한 곳에서만 나는 것 같은데? 듣고 보니 그러네. 그러다 친구는 갑자기 벽에 대고 얘기를 하기 시작했다. 귀신입니까? 예전부터 여기에 있었나요? 친구는 당황했는지 말문이 막혔다. 벽이 대답을 하자 겁을 먹은 것 같았다. 그래서 내가 대신 물어봤다. 당신은 남자인가요? 그럼 여자인가요? 이상하네. 갑자기 대답이 없어졌지? 혹시 이 방에 몇 명이나 있나요? 하루의 일을 마무리하고 집으로 가기 위해 버스에 탔다. 그리고 다음 정류장에서 어떤 여자가 탔는데 난 그 여자를 보자마자 온몸이 굳어버렸다. 긴 머리카락에 얼굴이 가려져 보이진 않았지만 기분 나쁘게 웃고 있는 입모양을 보곤 소름이 돋았고 옷차림도 소복 차림으로 돌아다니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뭐야? 왜 저러고 다니는 거지? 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별 신경을 안 쓰는 듯 보였다. 그 여자는 자리에 앉기 위해 점점 뒷자리에 있는 나에게 오고 있었다. 제발 내 옆자리엔 앉지 마라. 난 고개를 숙인 상태에서 눈을 감고 열심히 기도를 했고 다행히 내 기도가 먹혔는지 그 여자는 날 지나쳐갔다. 그리고 고개를 들었는데 그 여자가 내 코앞에 얼굴을 들이밀더니 말했다.
너, 내가 보이지?
어느 겨울, 학교 근처에 있는 연못이 꽁꽁 얼어붙었다. 네다섯 명이 뛰어놀아도 튼튼할 만큼 꽁꽁 얼어서 학교가 끝나고 연못에서 해가 저물 때까지 놀았다.
그리고 다음 날 학교에서 어제 놀았던 이야기를 친구들에게 자랑했다. 학교 근처에 있는 연못 알아? 연못이 있었어? 너희는 모르는구나. 거기 완전 꽁꽁 얼어서 어제 애들이랑 완전 신나게 놀았는데. 와, 그 연못 어디에 있어? 비밀. 아, 근데 오늘은 겨울인데도 되게 덥네. 애들과 잡담을 떨다 보니 곧 하교할 시간이 됐다. 그러다 반에서 왕따인 친구가 그 연못이 어디인지 알려줄 수 없냐고 물었다. 그러자 어제 연못에 같이 갔던 내 친구가 연못의 위치를 알려주었다. 왕따인 그 친구는 연신 고맙다고 말하곤 돌아갔다. 다음 날 왕따인 친구는 학교에 오지 못했다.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밤에 친구와의 약속 때문에 밖에 나가는 길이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는데 5층에서 멈춰섰다. 이윽고 문이 열렸지만 타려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그렇게 문이 닫히려는 순간 갑자기 피투성이가 된 여자가 나타나더니 엘리베이터를 타려 했다. 난 그 모습에 온몸이 얼어붙어 버렸고 이미 엘리베이터 문은 거의 닫혀서 여자는 탈 수가 없었다. 하, 뭐지? 귀신인가? 엘리베이터는 내려가면서 2층에 다시 멈춰섰다. 설마, 설마 아까 본 그 귀신은 아니겠지? 하지만 걱정과는 달리 다행히 정상적인 남자가 서 있었다. 그리고 밖에서 친구를 만나 이야기를 했는데 아까 엘리베이터에서 겪었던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아까 내가 말한 그 여자 말이야. 너가 생각해도 귀신같지 않아? 그니까 아파트에 피투성이인 여자가 있을 리가 없잖아. 그치. 근데 2층에서 탄 그 남자 생각해보니까 숨을 헐떡이더라? 아니 2층이면 그냥 계단으로 내려가면 될걸 굳이 엘리베이터를 탔대? 그니까 내 말이. 다음날 회사로 출근하기 위해 집을 나왔는데 아파트에 경찰들이 있었다. 왜냐면 왕따가 연못을 찾아간 그날은 이상하게도 겨울이지만 더운 날이었다. 내 친구는 그 사실을 알아채곤 왕따인 친구를 난처하게 만들기 위해 착한 척하며 연못 위치를 알려주었고 왕따는 연못 얼음이 살얼음판으로 변한 것도 모른 채 혼자서 뛰어놀다가 연못에 빠져 익사한 것이다. 어제 5층에서 본 그 여자는 귀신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목숨을 위협받고 있던 상태였다. 여자는 도망치려 했지만 끝내 엘리베이터를 타지 못했고 결국 살인범은 그 여자를 죽인 후 자신의 알리바이를 위해 2층까지 허겁지겁 뛰쳐내려와서 엘리베이터를 탄 거였다.
내가 어렸을 적 아빠는 교통사고로 돌아가시는 바람에 엄마 홀로 날 키워주셨다. 그리고 성인이 된 지금 난 우리나라 최고의 대기업에 입사하게 됐다. 엄마, 이제 식당 일 그만 나가. 돈은 내가 벌게. 무슨 소리야. 엄마 아직 젊거든. 엄마, 건강은 건강할 때 관리를 하는 거야. 그리고 요즘 손목 많이 아프다며. 여태껏 날 키우느라 고생 많이 했으니까 이제부턴 내가 엄마한테 효도할게. 우리 아들 이제 다 컸네. 다 컸어. 하늘에서도 네 아빠가 보고 뿌듯해 하실 거다. 그렇게 난 나름의 성공 가도를 달리며 회사에서도 인정받기 시작했다. 하지만 엄마 또한 마지막으로 식당 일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그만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다. 난 이제 가족이라곤 나밖에 없게 됐다. 너무 슬프고 외롭다. 하지만 내가 정신 나간 채 지내면 분명 하늘에서 부모님이 걱정하시겠지. 힘들지만 마음을 굳게 먹고 이 악물며 슬픔을 잊기 위해 악착같이 일만 하며 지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제법 많은 돈이 모였고 난 더 좋은 집으로 이사를 하기 위해 짐 정리를 하고 있던 도중 카세트 테이프를 발견했다. 어? 웬 테이프? 이런 게 집에 있었나? 안에 뭐가 녹음이 됐는지 궁금해서 테이프를 틀어봤다. 하지만 치거리는 소리 외엔 딱히 녹음되어 있는 게 없었다. 그래서 정지 버튼을 눌러서 꺼내려는 그 순간, 우리 아들 생일 축하한다. 어? 엄마? 너무 놀라서 테이프를 꺼내어 적혀져 있던 날짜를 봤다. 그날은 내 생일. 하지만 미스테리하게도 그날은 엄마가 이미 세상을 떠난 직후였다. 엄마는 도대체 내게 어떻게 축하한다고 음성을 남긴 걸까? 난 아직도 이 궁금증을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 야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갑자기 세찬비가 내려서 온몸이 쫄딱 젖어버렸다. 소나기인 것 같아 근처 카페라도 들어갔다가 비가 그치면 돌아갈까 생각도 했지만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드라마의 마지막 회를 방영하는 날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급하게 집으로 향했다. 이럴 때 집에 누구라도 있으면 우산이라도 가져다 달라고 했을 텐데. 집에 도착하자마자 감기가 걸리지 않게 샤워부터 했다. 그러다 밖에서 TV 소리가 들렸다. 이미 드라마가 시작한 모양이다. 그래서 서둘러 샤워를 마치고 나왔다. 집이 어둡다. 방에 불도 안 켜고 급히 씻은 모양이다. 코드가 어딨지? 아, 여기 있다. 하지만 코드를 꽂아도 불은 들어오지 않았다. 두꺼비 집이 내려갔나? 두꺼비 집을 올리니 방이 환해졌다. 아, 아니, 잠깐만. 두꺼비 집이 내려갔는데 어떻게 샤워할 때 불이 들어왔지? 어떻게 TV 소리가 난 거지?
난 걸그룹을 매우 좋아한다. 그래서 음방할 시간만 되면 잽싸게 TV를 켜고 본방을 사수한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요즘 어디선가 낯선 여자의 콧노래가 들려온다. 내가 사는 집은 단독주택이라 집에 나 말곤 아무도 없으니 콧노래가 들리는 게 이상한 일이었다. 음방 봐야 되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 이게 어디서 나는지 찾기 위해 난 정신을 집중해 귀를 기울였다. 그러자 콧노래는 점점 사라져갔다. 환청인가? 하긴 요즘 덕질하느라 통 잠도 제대로 못 잤으니 환청이 들릴만도 하겠네. 하지만 날이 갈수록 콧노래는 더욱 뚜렷하게 들려오기 시작했다. 단 하나의 공통점이 있다면 내가 음방을 볼 때만 들린다는 점이었다. 그래서 오늘만큼은 방해받지 않고 싶어서 이어폰을 꽂고 음방을 시청하는 묘수를 부리기로 했다. 그리고 음방이 시작하는데 바로 옆에서 콧노래가 들린다. 물건을 잘 잃어버리는 한 아이가 있었다. 하도 물건을 잘 잃어버려서 엄마는 걱정이 많았다. 아이는 오늘 하교하면서 우산을 잃어버렸다. 오늘은 잃어버린 거 없니? 죄송해요, 엄마. 우산을 잃어버렸어요. 다음부턴 잃어버리지 않을게요. 아이 엄마는 아이의 천성 자체가 건망증이 있는 것 같아서 잔소리하기도 애매했다. 그렇게 어느 날 아이는 집 앞 횡단보도에 지폐가 떨어진 걸 보고는 와, 돈이다! 하고 주우려다가 그만 트럭에 치여버렸다. 그날 오후 그 아이가 살고 있는 집에 노크 소리가 들린다. 아이 엄마가 소리를 듣고 문을 열었는데 밖에는 아무도 없었다. 그래서 다시 문을 닫으려 하자 아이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그리고 엄마는 아이를 보곤 기겁하고 말았다. 콧노래를 부른 존재는 아이돌을 좋아했던 여학생 귀신으로 음방할 때 같이 시청하며 콧노래로 따라 부르곤 했는데 이어폰을 꼽는 바람에 TV 소리가 안 들리게 되자 내 바로 옆에 붙어서 새어나온 이어폰 소리를 듣고 콧노래를 흥얼거린 것이다. 아이는 트럭에 치여 머리와 몸이 분리되었고 집에 와서 엄마에게 트럭에 치여서 몸을 잃어버려 죄송하다고 말했다.